자, 다음 4차 함수에 대하여 x가 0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얘는 지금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지만 윗끝 아래끝이 좀 삐꾸죠. 윗끝 x 아래끝 상수가 아니라 2x-x가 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기보다는 조금 그래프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 먼저 fx를 보면 딱 보면 무슨 함수입니까? 우함수죠. 짝수차항밖에 없습니다. 바로 y축 대칭인 우함수라는 거 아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모든 조건이 쓰임새가 있어요. X가 0 이상이라는 건 왜 주어졌냐? x가 0 이상이면 얘는 확실히 음수고 얘는 확실히 양수란 얘기지. 맞죠? 아래 끝은 무조건 음수고 위 끝은 무조건 양수란 얘기야. 물론 0까지 포함해서. 근데 여기서 사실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 적분식을 잘 보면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를 그리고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정적분을 하라는 얘기지. 그러면 내가 이 식을 계산할 수가 없잖아, 지금. 계산할 수가 없어요. 통째로 절대값이 들어가 있고 하면. 그럼 이 안에 있는 걸 먼저 그려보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게 뭘까라고 보면 이 안에 있는 건 이미 수능 시험이든 모의고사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절대값이 나왔어. 그럼 절대값이 나왔으면 양수, 음수로 구분해야 되지. 맞습니까? 그럼 ft가 만약에 0 이상이다 라고 하면 y는 뭐 나옵니까? Ft가 0 이상이면 그냥 ft로 나올 테니까 얘에서 얘 빼면 빵이죠. Ft가 음수다라고 하면 y는 2ft가 나올 거예요. 맞아? 이런 건 많이 봤잖아. 안 봤나? 아니, 도대체 이게 뭔데요? 라고 하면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럼 먼저 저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를 이해하셔야 되니까 만약에 가정을 해봅시다. y축 대칭이 2차 함수인데 이렇게 그려졌대. 아, 2차 함수래. 4차 함수. 여기 t는 신경 쓸 게 없는 게 이게 결국은 항등식의 개념이니까 다 x로 바꿔도 상관없죠. 그럼 이 관계식이 나타내는 게 뭐냐면 fx를 그렸을 때 fx가 0보다 위, 즉 x축보다 위쪽에 그려지면 함수값이 다 뭘로 나온다는 얘기야? 0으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fx에서 x축 위쪽으로 그려지는 부분은 다 함수값이 0이래. 여기, 여기, 여기는 다 함수값이 0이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리고 함수값이 음수인 부분은 몇 배 뻥튀기 하래? 두 배 뻥튀기 하라는 얘기입니다. 실수배.
이렇게 그려지는 게 지금 제가 fx에서 이 함수를 예상해 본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돼? 요 함수는 단독으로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자, 됐죠? 한번 더 해볼까? 그럼 fx가 이런 함수다 라고 하면 이 새로운 함수를 그리면 x축보다 위쪽으로 올라온 부분은 다 함수값이 빵이고요. 아래쪽으로 처진 부분은 함수값 두 배로 하면 이렇게 되겠지. 한번 이해하셨으면 이제 빠르게 그려내실 수 있으면 되겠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조건을 분석을 해봅시다. 0부터 1까지는 이 gx는 다시 저 함수를 정적분한 함수인데 상수가 나온대요. 0부터 1까지. 근데 이거는 사실 약간 때려 맞추셔야 돼. Fx가 가장 노멀한 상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해봅시다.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죠. 그러면 이 integral 안에 있는 이 함수는 여기는 0, 2배, 0, 2배, 0 이렇게 그려지겠지. 네, 맞아요. 그냥 이걸 t축이라고 보고 제가 붉은색으로 그린 게 ft 마이너스 절대값 ft. ft. 여러분들 50-50 노래 들어봤습니까? 갑자기 FT 하니까 생각나네. 왠지 빌보드 1위 찍을 듯. 제가 뉴진스만 보다가 요즘 50-50로 옮겨갔는데 <laughs> 르세라핌은 아닌 것 같고 별 쓸데없는 얘기 다 하고 있네. 아무튼 요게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예요. 근데 적분 구간이 대칭이니 비대칭이니 마이너스 x부터 2x면 비대칭이야. 그지? 비대칭이에요. 생각을 해. 여기서 식으로 <laughs> 풀려고 하지 말고 저는 그래프로 푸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 여기가 마이너스 x면 2x는 이렇게 두 배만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정적분하면 뭐 나올까? 빵! 맞지? 빵 나오는 거 돼? 근데 x를 조금 더 크게 가져가도 여기가 마이너스 x고 여기가 2x여도 여전히 빵이지? 맞아. 빵이면 조금 감이 오지 않아? 1까지는 상수함수인데 이 다음부터는 상수함수가 아니래. 얼마일까요? 이쪽이.
자, 봐봐. 이렇게 되는 순간까지는 빵이죠, 정적분이. 근데 여기서 조금 구간을 넓혀보면 정적분이 빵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상수가 안 나옵니다, 더 이상. 그러니까 마이너스 x부터 2x까지. 근데 0부터 1 사이니까 딱 1인 게 바뀌는 순간이죠. 맞죠? X가 딱 1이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아니야? 그럼 때려 맞추시라고. 여기가 얼마면 되겠어? 1일까요? 2일까요? 2입니다. 2여야지 x가 1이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정적분은 여전히 빵이죠. 아, 맞아? 그 다음에는 구간, 이 칠판을 잘 봐. 구간을 넓히면 정적분 값이 양수 나와 음수 나와? 음수니까 계속 감소하죠. 감소하는데 두 번째 경계가 5다라고 했습니다. 5. 자, 근데 어디까지 감소하나 볼게. 이거 감소 맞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감소, 감소, 감소. 여기서 더 범위를 넓혀도 이쪽도 정적분 값이 음수고 이쪽도 음수니까 여전히 감소하죠. 이쯤까지 와도 여전히 감소하지. 더 커도 이쪽이 계속 정적분 값이 음수니까 감소하지. 여기서 이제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날카로운 감각을 동원해봐. 여기가 얼마면 될까? 천재인데. 마이너스 5면 되지. 마이너스 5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이거는 그냥 상수죠. 더 이상 변함이 없습니다. 마이너스 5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 하나 계속 똑같지. 맞죠? 그러면 얘는 애초에 좌우 대칭인 y축 대칭인 우함수니까 이쪽이 5란 얘기죠. 그럼 원래 함수 fx가 아까 이렇게 그려졌잖아요. 이렇게 그려졌으면 fx 그냥 구해낼 수 있어요. 좌우 대칭이니까 여긴 마이너스 2겠지. 자, 이게 fx고. 자, 그럼 뭐 사이좋게 얘네만 전개를 해봅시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f 루트 2 구하라고 했어요. 루트 2면 이거 제곱했으니까 2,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고 제곱해서 2, 2 빼기 마이너스 25니까 자, 굳이 다 전개하지 않아도 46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뭐 참고로.